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북한군사정치연구소 정명운입니다.
네, 토끼 토끼 옥토끼 한수애입니다.
음.
요즘에 아빠 사정권 안에 들어가 있어서 제가 옴짝달싹 못하게 생겼습니다.
음. 전부 시간에 말하지 않았어요. 내한테 벌써 이미 사성관 안에 들어온 거는 아무 때군역이라 끌어안칠 수 있다고.
네. <laughs>
예. 여러분들이 이 내 옆에 있는 이 수애 씨를 말하기만 하면 내 같은 부대 안에 밑에 그 저 소속 부대, 예, 소속 부대 거기에서 복무했다는 그 소리에 들어가지고 내한테 딱 사정권에 들어온 다음부터는 이전 어디도 못 가요.
쫄다고.
이리 오라면 이리 오고 저리 가면 저리 가고 이런데 좀 미안한 건 있죠. 예, 젊고 아리따운 이런 여성을 옆에 앉혀놓고 이렇게 한다는 건 좀 그런데 그래도 어떡하겠어요. 내한테 일단 들어오면 어디도 못 따라가는데.
이거는 아빠랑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저밖에 아마 없을걸요, 대한민국에.
음. 아, 그렇지.
그렇죠?
예.
아, 유일무이한 영광입니다.
예. 난 그래서 그래서 뭐 이전은 그런 뭐 저, 그, 그걸 제껴놓고 우리 수애 씨가 평양에서 살다가 어떻게 돼서 아, 내가 같은 부대에 있었다면서 또 어디 저쪽 다른 나라 가서 식당에 가서 일했다 그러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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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아니 왜 그렇게 출, 그렇게 말이야 제일 핫질 직업을 똘, 똘가갔노? 무슨 사, 사건이 있는가?
저, 아, 아, 예, 아빠, 저, 저 여기서 되게 궁금한 거예요.
응, 응, 응.
아빠한테 물어보러 왔습니다.
말해.
제가 이 년 동안 거기서 근무를 했는데 정말 열과 성을 다 해서 근무를 했습니다.
응, 응, 응,
그리고 음, 음, 그때가 이제 열여덟 살에서 스무 살 사이 때인데 저희한테 어, 입당도 시켜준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응, 응, 나, 응, 응,
그래서 그 조선노동당 규약 그거 뭐 암기를 하라고 이런 원질로 살짝 줬었고, 그래서 나는 휘황찬란한 탄탄대로가 쫙 열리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정말 충성을 하고 살았는데, 문제는 그 연락소라는 그 기구 자체가 김정일이 한마디 하면 없어지고 김정일이 한마디 하면 살아나는 그런 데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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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야, 그 무슨 소리를 그렇게 음악이 아니야.
어, 그러면서 나보
김정일이가 말이야, 그, 그, 그 연락처를 없애버리면 제가 눈가기가 되는데 그걸 없앨 수가 있나?
<laughs> 그러면서 이게 저게 내가 듣기에는 그때 정찰총국이랑 조선노동당이랑 조선노동당 연락소랑 이제 갈리는 시점이 있었대요.
아, 그건 아니다. 음. 아니, 그런 적이 없어. 아, 네가 뭘 잘못 알고 있다.
아, 아빠, 아, 아, 가만, 가만, 아빠, 아빠 몇 년, 몇 년도에 오셨어요?
아, 내 이천육 년도지.
이천팔 년도에, 이천팔 년도에, 이천구 년도인가 그때 이제 이게 갈, 이게 두 쪽으로 나뉘어졌어요, 아빠.
음. 아, 그러니까 내 후에 그 들은 소리인데 내하고 같이 훈련하던 아이들이 그 저 명령공 이십칠 호에서 조우재, 어?
네. 예. 예, 예, 예.
그다음에 그 저 강철 강철수, 어, 그다음에 사격, 사격하는 아, 사격지도
아, 예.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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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발로 운전하던.
신민철인가 하는 하고, 그렇게 해서 거기 다섯 명이 출연하는데, 그다음 우리 같은 조랬어.
예. 네. <gasps> 그 유명한 도끼 딱 던지고 진짜 죽었어요?
아, 아. 근데 그게 그 아들이 왜 거기 출연했는가?
왜? 예.
그 출연할 당시에 전투원 대회가 열려서, 그러면서 김일성이 그 회의에서 이제부터 우리 금싸라기 같은 귀중한 혁명동지들을 적구에 내보내가지고 죽게 하는 일이 없어야 된다.
예. 아. 예. 아! 아, 맞아요, 아빠!
어, 맞지?
예, 맞아요.
어, 그래가지고 이 연락소가 없어진 게 아니라 범위를 어저는 대한민국은 저 남조선은 알 것만큼 다 아니까 안 내보낸 거야.
예. 아.
어, 그래서 그 사람들을 그 일단 있는 사람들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외국으로의 뭐 말하자면 해킹도 시키고 어, 그런 그런 걸 많이 한다 그랬잖아.
경제경제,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책임지고 나가게 만들어놨어.
아, 근데 거기에 내가 들어갔다 아닙니까?
어. 아, 그래, 그래서 어, 맞겠다. 어, 음, 음, 아,
그래서 거기에 앉아있다 보니까 제가 청년동맹이었어요, 아빠. 근데 갑자기 청년동맹 편제를 없앤대요.
음.
그러면서 이제 싱숭생,
당원이 아니면 안 되지. 네 거기서 이내는 붙어 있은 시가 용, 나도 그게 웃음스럽다.
와, 그래.
너 무슨 백이 있었나?
<laughs> 아니, 아, 아니에요.
글쎄는 뭐 인물이 없다고 거기를 앉혀놨는가?
두, 세, 네 명이 맞는데 거기서 세 명은 이제 어 거기 이제 이렇게 초대서처럼 끓여놓고 이제 전문 그, 그 서빙 해주는 애들이었고 나는 정말 특별하게 이제 옷가대상에서 탈락을 해가지고 예, 뽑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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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 옷가에서 탈락되면 누가 옷가에 가니?
<laughs> 아빠 저 키 작아서 탈락됐어요.
아, 너 키 몇이게?
육십삼. 그래서 이제 무력부 옷가라는 데를 딱 뽑혔는데 문제는 무력부 오빠가 세상에 어디 있냐?
응,
그러면서 나한테 거짓말 친다고 난리 난 거예요.
음. 아, 있어, 무력부 옷가. 우리 아들도 무력부 옷가에 뽑혔더만.
<laughs> 근데 이제 그러면은 급이 낮죠.
음. 근데 그건 좀 중앙당 옷가보다도 좀 급수가 낮아.
예, 급이 낮죠.
낮는데, 수애 씨 같은 거 이제 거기 뽑혀나가면, 그 뭐 딴 게 있어. 무력부장 접대원이라든가, 어, 그런 거 시켜줘.
어, 뭐 그런 걸로 간대요. 예.
어.
근데 그때는 너무 그런 데 가고 싶었었거든요.
응, 응, 응,
근데 저희 아빠도 군인이시다 보니까 그런 데 가는 걸 되게 두 손 두 발 들고 반대, 반대를 하셨었어요.
응, 응, 응. 왜 딸이 말이야 남한테 호강을 받아야 되는데 남을 호강시키려 보낸다는 그런 부모가 어디 있어. 그러니까 안 보냈겠지.
그, 그래서 어떻게 뭐 운명의 장난처럼 거기서 탈락을 하고 이제 그 연락서에 들어갔는데 문제는 이제 펜글을 잘 쓰는 사람을 하나 연락서에서 어, 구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각 지역 군사동원부에 연락을 보냈는데 그 군사동원부에서 저를 이제 추천해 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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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래는 그 어, 학교에서부터 이제 글을 잘 쓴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그 구역에 얘처럼 쓰는 애가 없다고 이제 소문이 나, 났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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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냉큼 나를 이제 불러간 거죠. 가서 그냥 하루 종일 앉아서 예, 글만 썼었거든요.
음,
근데 그때까지는 줌줌했어요. 근데 이 년쯤 한 들어서다 보니까 소문이 막 돌기 시작해요.
음,
너 이제 앞으로 잘릴 것 같아.
음, 음,
뭐 이런 얘기. 그래서 왜요? 왜요? 이러니까 여기 청년동맹 편제를 없앤대 이러더라고요.
음. 그게 기본은 청년동맹이 이건 핑계, 핑계고 그 김일성이 교시가 있어서 그렇게 된 거야.
예.
어, 인원 축소가 들어간 거지.
아, 그게 아휴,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잘려, 잘리면서 어, 이게 저- 정말 잘리면 뒤에 뭐 이렇게 어, 내가 너 자른 대신 여기다 뭐 넣어줄게 이런 것도 없고 그냥 뜩 자르면 다더라고요.
어, 그렇게 하고, 어, 음, 음, 음,
그래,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이 년 반 동안 하다가 팔자에 없는 해외 식당에 나오게 됩니다.
음, 음.
<laughs>
자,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뭐 북한 땅에서 그 해를 탁 나올 때에 비행기 탔겠지.
비행기를 타는데 내가
완전 그때 감정이 어떻든.
고려항공 탔을 때는 내가 떨어져 죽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어, 그래?
고려항공이 엄청 흔들리더라고요, 아빠.
아, 그 비행기가 좀 작아.
와, 고려항공에서 멀미를 했다 아닙니까?
아, 정말.
그리고 이제 중국 그 보잉기를 딱 갈아탔는데 그땐 진짜 땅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막 나라 나라 이제 막 이렇게 홍콩을 거쳐서 이렇게 해서 이제 동남아라는 나라를 딱 갔는데 그 해에 부풀었던 꿈?
음, 음.
한순간에 싹 먼지 흩날리듯이 북한이란 나라보다 더 못 사는, 못 사는 것 같은 거예요.
왜? 못해? 어,
에? 이게 어디 시골 동네에 왔나? 막 이럴 정도로 이제 그러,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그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정말 북한 사람보다도 더 자유롭게 행복하게 살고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 정말 무슨 자유롭게 산다고 하기만 하면 정말 무슨 뭐 아무리 미개한 나라도 자유는 다 있는데 북한처럼 그렇게 조직 생활에 딱 매여가지고 그 저 집체 생활을 시키는 데는 없지 뭐.
네, 없죠, 없죠.
어,
아, 뭐 어느 순간인가 제가 그 나라에 가 있더라고요.
음.
그때부터 제가 이제 좀 인생에 대해서 조금 예, 아, 예, 예.
눈이 트기 시작했지. 우물 안에 개구리가 밖으로 나온 거야. 어?
세상에 이런 세상이 있구나.
그랬는데, 어, 근데 만일 그, 저, 수애 씨가, 어, 본부에 목락고 그 성원으로 됐다면 미국 같은 건 아무데고 일본이고 뭐 다 날아가.
다, 다 나가, 예, 다.
다 가보지. 예, 근데 거기 들어가려고 하다가 딱 일이 그 꼬이다 나니까, 어?
아, 나를 진짜 거기다 넣으려고 그랬을까요? 이것들이?
그, 아, 그, 아, 그렇지 않고는 그 성원을 들으면 못 가.
아,
그 조직 체계가 그렇다고. 수애가 솔직히 말하면 뭐 볼품도 없는 그런 일반 여자라기만 하면 그런 데서 가서 서기도 못해.
아,
결론은 그것이 곧 이 수애를 이 자유로운 땅으로 인도해주는 그런 어, 길이랬다는 거.
예, 맞습니다. 예. 예.
어, 그게야.
그 운명이 참 이렇게 돼서 저, 저도 정말
어, 음. 아, 근데는 그렇지만 외국에 가서도 뭐 식당에서는 북한 식당들은 항상 그 뭐 몽골도 가보고 러시아도 가보고 뭐 중국도 가보고 하면 다 북한 식당들은 또 노래한다더라고.
예, 노래 뭐, 아, 예, 예, 서빙하고 막, 예, 예.
노래를 공연하다가는 또 시, 어, 서빙해주고 막 이러는데, 가만있어라, 이거 뭐 맹수맹수한데 노래 좀 하자 하니까 또 이렇게 꿀구슬이 들어오더라고.
가만히 서라.
노래방 기기 같은 거.
예, 아, 예.
어? 다 하더니 그래, 뭐, 어, 무슨 노래를 좋아하십니까? 너네 제일 잘하는 거 한번 해보라. 그랬더니 사령부를 멀리 떠나이. 어, 어.
사령부를 멀리 떠나.
그래서 내, 아, 그 노래는 나도 북한에서 많이 불렀던 노래니까 흥얼, 처음에는 또 흥얼흥얼 따라 부르는 척 했지.
네. 예.
그러니까 나 또 뭐 이것들이 또 뭐, 뭐, 아, 어떻게 노래를 그렇게 잘 아시는가 하면서 뭐, 나 이거 잘, 잘은 못하는데 웃지는 말라.
아, 아, 예.
그래가지고 쫙 불렀더니, 아니, 여기 연길 그 가무단에 계십니까?
조선족. 아,
그, 어? 무식단에 계시는가 하고 물어봐. 그래서 아, 그렇다고. 아, 그러니까 그렇지.
야, 진짜 뻔뻔하게 <laughs> 그렇다고 이렇게 얘기하셨다고요?
어, 아니 그래. 사령부를 멀리 떠나
아니, 왜?
하면서 쫙 불렀더니 있지.
아니, 혹시 저,
완전 가들이 오히려 탐복했지. 어, 그래.
야, 그분들은 그때, 아, 아빠가 어떤 분인지 알았으면 아주 놀라 뒤집어 자빠졌.
음. 아, 놀라 뒤집어지지. 그러니까 결론은 나는 말하자니 그야 수애 씨도 거기 나가서 그렇게 노래를 부르면서도 세계에 대한 눈이 터졌으니까 마지막에는 그 제가 내가 알기로는 한국에서 그 거기 일하러 간 청년을 사랑하게 돼가지고 그 공공칠과 같은 그 에, 탈출 작전을 벌려가지고 자유 품에 안겼다.
네. 네. 예, 맞아요. 우물 안에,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작전을 해가지고. 예. 예. 네.
난 이렇게 알고 있어. 어, 어, 그러니까 우리 이제 앞으로도 시청자 여러분이 수애 씨하고 같이 이런 시간이 많으니까 더 궁금하신 문제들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거기에 맞게끔 우리가 이제 수애 씨를 또 붙들어 다 앉혀놓고 내 말이면 그 꼼짝 못하고 끌려오니까 신청만 하세요.
맞습니다. 그렇게 와서 왔는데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별로, 예. 네. 네.
그러면 노래
오늘 이렇게 나와서 이런 자리에 나오게 돼서 영광이고요.
예. 예.
앞으로도 이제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달려오겠습니다.
아, 그래요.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